안녕하세요. 페어리의 하루인 페어리입니다. 오늘은 뭘 하지? <clears throat> 용용아!
빰빠밤 빠밤.
야, 네 주인공 아니야. 아무튼 오늘 뭐 할까?
놀자.
아니, 그러니까 뭐 하고 노냐고.
나도 몰라. 네.
상상 중.
야.
야, 씨름하지 마. 뭐야?
난 돼지니까
진짜 그럼 좋겠네.
밥 먹자.
근데 이번에는 누나한테 시키면 안 될 것 같아. 예전에 우리 골탕 먹어가지고.
맞아, 맞아. 우리가 만들자.
뭐하니, 얘들아? 우린 놀고 있었어. 그러니까 가서 쉬어. 언니, 몸 힘들다며 숙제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가서 쉬어. 왜 이렇게 떨어, 둘이? 아, 추워서. 히트 틀어줄까? 아니, 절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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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. 사실 덥단 말이야. 아무튼, 야, 그만 떨어. 누나 갔어.
그렇구나.
근데 중요한 게 무슨 요리를 해야 돼?
나도 몰라.
난 짜장면.
화약, 화약.
그러자, 화약을 먹자.
그래!
언니한테 당장 파냐고
고기, 맞아, 그래.
고기한테.
고기, 고기, 고기 먹자, 고기, 고기. 고기.
이번에는 누나를 골탕식 먹여볼까? 고기, 언니가 좋아하는 게 고기잖아.
시작.
살이 찌긴 했지만. 그래서 고기에다가 화약을 숨겨놓으면. 자, 내가 고기 좀 가져올게.
고기 꺼내라. 꺼내라.
고기를 한 개, 두 개?
한 개만 해도 돼. 지글지글. 이건 내가 먹을 거.
내가 점점점.
그리고
그럼 누나가 먹을 거는 이 길쭉한 거야?
안 익은 거.
이거 안 익은 거?
지글지글.
안 익은 거는 누나가 안 먹을 텐데.
알겠어. 둘 다 넣을게. 지글지글.
자, 이걸로 필게.
랄랄라.
화약을 누나한테는 얼마?
야, 근데 접시 어디 있음? 접시 줘, 접시.
맞다.
접시. 으아! <laughs> 지진이다!
뭐야? 용용아.
네?
콘센트 잘못 꽂아서 지진 낼 뻔했잖아. 잠깐, 콘센트랑 지진이랑 뭔 상관이지?
그러게.
몰라? 아무튼.
말라기나 하자.
자, 저기 있어.
귀여워, 야야야, 됐다.
자, 이제 누나한테 먹일. 야, 니 거는 빼.
알았죠.
자, 화약을 누나 사랑하는 만큼 듬뿍. 어? 화약이 떠있다! 솔솔솔. 그 다음에 이거를 자른 후에 덮어주고. 누나! 아, 찌찌뽕. 찌찌가 뽀뽀를 한다. 아무튼 왜? 어? 언제 이걸 만들었어? 이건 김이고, 뭔가 좀 모래 같은 느낌인데? 아, 김을 너무 잘게 썰어서 내가 좀 요리를 초보라. 오, 내가 좋아하는 고기잖아. 알았어, 잘 먹을게.
그 다음 일은 여러분이 어떻게 되셨는지 예상하실 겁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 봅시다. 안녕.
그 다음 화는 여러분의 상상을 맡긴다.
빠밤.